학교는 제 딸이 다니는 학교이기도 하면서 제가 독일어 수업을 하는 학교입니다. 오늘 수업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짜자자자잔 짠, 제가 선물을 하나 받았어요. 같이 공부하는 한국 언니한테 선물 하나 받았는데 이게 뭐냐면 그 스위스 아미칼로 유명한 그 Victorinox에서 나온 작은 칼인데 이게 스위스 마더라고 써있죠? 중국산 아닙니다. <laughs> 이 과일이나 고기를 썰, 썰 때 너무너무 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. 별로 크지 않아요. 크지 않은데 고기나 과일을 썰면 너무 좋다고 해서 선물을 해주셨어요. 한국에 갈 때 지인들한테 사가면 좋겠다고. 요즘에 한국에 뭐 알조나 알맥스 치약 다 있고 더 싸고 심지어 선물 뭐 사갈까 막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짜자잔.